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오늘은 삼마나 방어형 만렙 마리오네트퀸만으로 방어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만렙을 시키니까 공격력이 삼십삼이고 체력이 오백삼십사네요. 일단 마리오네트퀸 특성상 입는 피해의 오십 퍼센트만큼 공격 반사니까 네트퀸이 쌓이면 어떨지도 궁금하네요. 첫 번째 실험 장소는 고스트마스터부터 도전. 마리오네트퀸을 두 번째에다가 소환해야겠다. 너무 센데? 일단 죽어 죽어 빨리. 와, 머리 쓰는데? 아이고. 자, 마리오네트퀸이 지금 이십짜리 도람지까지는 잡았어요. 아, 얘는 죽여야겠다 빨리. 아, 죽었네. 혈안기는 잡을 수 있을까? 와, 혈안기한테는 지네. 일 대일로. 다시 한번 소환. 가운데다가 소환해주고 일단 죽이고 킬. 일단 두 마리까지 만들었고 다 죽네. 다시 또 소환. 잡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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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죽지마. 잠깐만. 죽지마, 죽지마. 안돼. 아, 한 마리 죽었고. 또, 또 소환. 야, 구미한테는 그냥 죽네. 다시. 막어. 힘든가? 고스트마스터는 역시 마리오네트퀸 혼자서 버티기가 버겁네요. 그 다음 도전할 리그는 챔피언 리그, 여기서 한번 도전해볼게요.
한번 내보자. 제발. 일단 피는 좀 많이 까있는데 향량가시만 좀 잡아주라. 오케이. 이 대 일에서 일단 한 마리는 잡아줬고, 발로가 데미지가 약한데 반사를 얼마나 시킬지 궁금하네. 오, 아직까지는 싸울만해. 오, 잘 싸우는데? 아, 왜 마리오네트퀸 안 나와? 나왔다. 아, 상대도 힐 줬네. 낙뢰 죽어 그냥. 일단 마리오네트퀸을 싸야 되니까, 아, 죽었다. 소중한 마리오네트퀸이 죽었어요. 자, 한 마리 더 소환 가자. 어, 두억신이 나왔는데? 살려, 살려, 살려. 오케이, 두억신이까지 잡았고, 또 한 마리 또 소환. 야, 반사로 죽였어요. 네피로스. 야, 여기 또 반사로 잡을 수 있네. 타워 있는 거. 야, 발로우. 발로 죽어. 야, 발로까지 잡았고. 아, 잠깐만. 두억신이 두 마리인데. 안 돼. 안 돼. 안 돼, 죽지 마. 아, 힘든가? 이십의 힘을 보여줘. 이십의 힘을 보여줘. 일단 두 마리까지 싸웠는데 제가 지겠네요. <laughs> 자, 일단 두억신이가 또 나와가지고, 아, 마리오네트퀸이 못 버티네. 이번엔 다이아리그 여긴 되겠죠? 돼야 되는데. 시두스 잡아 빨리. 그래, 시두스까지는 잡네.
자, 지역골 한번 써주고, 소환의식, 마리오네트퀸, 응급치료, 낙뢰는 아꼈다가, 오케이, 일단 두 마리 쌓았고, 잡아, 잡아. 좋아. 아직까지 괜찮아요. 세 마리. 자, 네 마리 가자. 죽이고, 타워 부실 수 있나? 어, 상대도 마리오네트퀸 나왔는데 피가 많이 나네. 다섯 마리 이제. 보이나요? 야, 피가 일단 봐야겠어요. 쌓이면, 오, 피가 좀 많이 달긴 하네. 야, 근데 나 타워 터지겠다, 이러다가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간신히 쌓았는데 죽었네, 다.
어서 고스트를 소환해.
또. 아, 시온 잡기는 힘드나? 아, 시온한테는 그냥 죽나? 뺏겼다. 아, 그래도 내 피로스는 좀 많이 잡았는데.
어서 고스트를 소환해.
오, 마지막에. 역시 마리오네트퀸은 저마나 고스트 적보단 고마나 고스트인 지하국대적같이 데미지를 많이 들어가는 고스트한테 강하고, 혼자 두면은 자기 밥그릇 정도는 하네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